그 소문이 돌고 난 뒤 하층사에는 묘한 설렘이 감돌았습니다. 스님들도 속으로는 저마다 궁금해했지요. 그 대성취자가 정말 오시는 걸까? 며칠이 지나 어느 날 새벽에 안개를 가르고 한 행렬이 절을 향해 다가왔습니다. 앞장선 이는 흰 가사를 걸치고 손에는 지팡이를 든 한 노승이었습니다. 그는 멀리서도 한눈에 범상치 않은 기운을 뿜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속삭였습니다. 저분이 바로 그분일까? 그 노승이 하층사에 들어서자 법당 안 공기가 잠시 멈춘 듯 고요해졌습니다. 어린 종카파는 자연스레 그를 바라보았고 눈빛이 마주치는 순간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사이처럼 가슴 깊은 곳이 울려왔습니다. 노승은 종카파를 한참 바라보다 조용히 웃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 아이가 바로 공걀 닝보구나. 스승의 손끝이 그의 머리 위를 살짝 스치자 어린 종카파는 처음 느껴보는 맑고 깊은 기운에 온몸이 젖었습니다. 그날 노승은 어린 종카파에게 직접 소승 대승의 계율과 밀교의 기초 가르침을 전해주었습니다. 공부만이 길이 아니니라. 지혜는 자비와 함께 자라야 한다. 마음이 열리면 글자 밖에서도 부처님의 가르침이 흐른다. 그 순간 종카파는 법문 밖에도 또 다른 법문이 있다는 것과 자신이 걸어가야 할 길이 조금씩 더 분명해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 그는 단순히 총명한 아이가 아니라 진정한 수행의 씨앗을 품은 제자로 거듭났습니다.